백진우안전교육연구소 투철한 신고정신 간첩신고 111, 교통안전 112, 화재신고 119.
힘든 부작용까지 초래했습니다. 그 이전보다 부자가 많아진 미국에서 개인들이 노동활동에 참여하는 것을 미룸으로써 노동시장의 전체 풀이 작아지고 있으며 좋은 역량을 지닌 노동자를 찾기 위해 임금 수준은 올라가는 중입니다. 이와 같이 정부가 주도하는 가계 부문의 과잉 자산 축적은 미국의 노동자들을 게으르게 만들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포럼 자료에 따르면 제조업 분야에서 미국 노동자들의 숙련도는 다른 국가 대비 약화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가면서 미국의 가계는 부자가 되었지만 노동의 질은 점차 악화된 것입니다. 만일 이러한 상황 속에서 최근 열풍이 불고 있는 AI와 로봇의 노동 참여가 강화되면 어떻게 될까요? AI는 반복되는 데이터
긴급신고 올립니다.
네, 파평 삼거리에서 용현으로 가는 길에 용현, 용현.
네. 용현이요? 아, 거기 뭐 용현이요?
예, 지게차가 하나 서 있는데 되게 위험하거든요, 지금.
네.
그 옆에 그냥 길가에 이렇게 운전자가 없어요.
네, 서 있는데. 휴대폰 입장이 좀 해볼게요. 뭐가 없다고요?
지게차가 있는데 운전자가 없어요.
운전? 아, 운전자가 없어요?
그냥 오른쪽에 도로 쪽으로 삐져나오게 그냥 주차를 해놓고 그냥 지나가는 차들이 다 서행을 해가야 되거든요.
운전자가 없다. 네. 아, 도로 쪽, 아, 삐져나와서, 그러니까 그 도로에 삐져나와서 다른 차선에 삐져나와서 이제 위험하다는 거죠?
주차가 돼 있어요, 그렇게.
아, 잠깐만요. 파평 삼거리에서, 잠깐만요. 얼마나 더 이동한 거예요, 파평 삼거리에서?
파평 삼거리에서 조금만 뭐 제가 볼 때는 한 1분도 안 갔던 것 같아요. 예.
파평 용현이라고 한 그 사이 정도 돼요, 그러면?
파평 삼,
파평 우체국 가기 전 쪽으로 보이거든요? 그럼 우측으로, 파평 삼거리에서 우측으로 가서 한 500m 이내에요?
아, 지금 이제, 예. 제가 지금 한참 왔어요. 예, 파평 삼거리에서 한 500m 이내에, 예, 지게차가 오른쪽에 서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출동해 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매일매일 안전, 안전. 매일매일 안전, 안전, 안전. 소중해.